일억 원이 작은 돈이 아니고요. 제가 좀 꿀팁을 드릴게요. 예, 주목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제가 볼 때 일, 이십 년에 열 배도 가능한 솔직히 대박이 날 것 같아요. 또 일억 정도 가지고 지금은 그게 많이 안 나지만 그건 수요가 증가할 거라는 거는 그건 분명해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지금은 저러고 있지만 저게 이천이십칠 년까지인가 저 한 육백이십 조 쏟아붓거든요.
그리고 이 부동산으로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보통 은퇴 세대 퇴직금 한 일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네.
일억 원으로 주목할 만한 부동산 뭐가 있을까요?
아, 많죠. 우선 일억 원이 작은 돈이 아니고요. 저는 노후 준비를 음, 금융하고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해야 되는 게 맞죠. 또 뭐 어떤 사람은 이제 금이 오를 것 같. 저는 이제 금하고 달러는 조금 어느, 어느 정도라도 뭐 천만 원어치 또 천만 원 달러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저는 좀 아주 비관론자는 아닌데, 이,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 이런 걸 보면 우리 경제를 끌어갈 것은 좀 어두워요. 그렇죠. 기대할 사람이, 이건 좀 표현이 그런데 봐왔잖아요. 아무 일도 안 하잖아요. 네. 은퇴에 필요한 돈은 월 삼백만 원 정도가 돼야 돼요. 예, 지금 나오는. 그리고 서울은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지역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좀 꿀팁을 드릴게요. 이건 저의 전공이니고.
음.
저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를 해서 외화 예금을 든다든지, 뭐 금이나 또 은이나 이런 실물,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관점에서 뭐 비트코인도 될 수도 있고, 좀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특히 달러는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트럼프 오 년 가는 그럴 가능성이, 강달러가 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음.
우리가 이제 약원화, 약엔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있고, 저라면 예, 주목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빌라를 주목할 것 같아요. 근데 빌라는 철저하게 도심권에, 새로운 역세권에, 그 다음에 아파트 가격이 비싼 학군이 좋은 거 도심에 있어요.
음.
어, 많아요.
네네.
예, 그런 곳들을 저는 예, 오피스텔보다는, 오피스텔은 시간이 지나면 건물이 감가상각이 돼요.
음.
예, 그렇게 해가지고 땅의 가치가, 땅값이 오르는 거, 대지주. 그래서 저는 빌라 같은 걸 잘 찾으면, 예, 원룸이라도 뭐 용산도 있고, 뭐 압구정도 있고, 대치동도 있고, 양재도 있고 그래요. 잠실도 있어요. 삼전 석촌호수도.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하나 가지고, 그게 이유가 되는 게, 미국에 봤더니 저도 딸이 미국에 유학할 때 보니까 방 하나에 월세가 삼백에 삼백오십 하더라고.
이 오피스텔 말고 거기는 이제 단독 문화니까. 그럴 때가 와요.
네.
우리 국민소득이 증가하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하면 대출 좀 받아서 음, 뭐 처음에는 전세로, 전세로 주었는데 처음에 수익이 안 나지만 결국 십 년, 십오 년 올 것 같아요. 그럼 결국 월세화 하면 되잖아요. 조금씩. 그게 월세도 없고 내 재산도 늘어나는 십 년에 두 배는 늘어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억 주고 사면 사억이 된다. <laughs> 좀 그런 관점에서 예, 좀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하나가 음, 토지예요. 용인이 좋아요. 반도체 그 이동하고 남사. 그쪽에는 토지도 괜찮고 거기에 이런 빌라 사는 것도 전 나쁘지 않아요. 참고로 제가 공부한 바에 따르면 저는 이제 실리콘밸리라고 아시죠? 그 샌디에이고에 제가 갔다 왔었는데요. 예, 대만도 갔다 왔어요. 네, 거기도 갔더니 이 반도체, 빅테크 기업 이런 쪽 실리콘이 반도체잖아요. 제가 놀랐는데요. 거기에 교통난과 주거난이 아주 심각해요. 대만도 지금 가오슝에 티에스엠씨. 거기에는 집이 없어요, 빛깔. 그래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인터넷 치면 나와요. 방 하나 월세가 삼백오십 받아요. 음. 어, 용인이 다 바뀌는 건 아닌데 지금은 저러고 있지만 저게 이천이십칠 년까지인가 사십칠 년인가 뭐 제가 한 육백이십 조 쏟아붓거든요. 삼성이나. 자꾸 어떤 사람은 삼성이 망하면 어떡하냐 그런 식으로 말하면 그게 삼성이 망하면 우리나라도 온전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너무 아니 눈에 보이는 것만 예측 가능해야지. 지금 멀쩡한 회사가 좀 안 좋다고 막 뭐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어, 전쟁 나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뭐 뭐가 소용이 있냐고. 달러밖에 소용이 없죠. 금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제 얘기는 그런 곳에 땅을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서해안 토지. 제가 윤정부가 잘한 게 있었는데, 예, 제가 몇 년 전에, 음, 벌써 하여튼 육, 칠 년 전에 제가 경포대를 좋아해서 스트레스 받을 때 풀러 갔었거든요. 위안 힐링하러. 거기에 땅값이 바닷가에 이백에서 삼백 했거든요. 지금 삼천만 원 해요. 열 배 오르면 괜찮지 않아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예, 근데 여기 안면도라든지 서해안이 진짜 좀 아까운 곳이에요. 저는 저거 서울에서 한 시간 반 정도로 가는 케이티엑스나 지티엑스 근데 안 만들어서 그런데 하여튼 연결망은 들어가요. 철도가 두 개, 공항도 서산도 되고 여기도 이제 양양은 하여튼 접근성이 좋아지는 서해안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 해가 지는 동해안도 좋지만 저는 갯벌도. 그래서 그런 쪽에 음, 두 가지 효과가 있는 게 농지연금 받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억이면 농지연금이 한 사십오만 원, 그리고 요즘은 이제 농산물도 오르죠. 예. 그러면 제가 볼 때 저는 고향이 경남 하동인데 뭐 남해나 이런 데 가서 노후에 살아볼까, 뭐 지리산에 들어갈까 생각이 많죠. 그러나 이제 그런 것만 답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도에 주말도 하고 또 세컨 하우스로, 또는 앞으로 국민주택연금이 달라져서 이게 필요할 경우는 여기에 월세를 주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서울에 월세 받고 거기 가서 연금도 받고 농사 짓고 어, 우리 몸에 좋은 유기농도 하고 자식들에게 지금 막 물가 올라가지고 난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충청도 서, 바닷가 땅이나 그 공항이 들어설 지역이나 이 동해안을 볼 때 이런 지역 땅값은 적어도 손해는 안 볼 것 같아요. 그리고 고속도로 옆으로 가거나 비행장이 들어서거나 철도가 들어서는 주변에 가까운 땅은 지금 관심을 안 가지지만 저는 좀 사도 된다. 음. 용인의 토지는 말이 좀 앞서는 것도 그런데 지금 뭐 농지가 이백, 삼백 하거든요. 서울의 땅값이 주거지가 삼천만 원 해요. 뉴욕하고 땅값이 같거든요. 음. 아니, 거기하고. 그러면 뭐 제가 볼 때 일, 이십 년에 열 배도 가능한, 물론 이제 그게 도로, 철, 근데 어렵지 않아요. 그 신도시가 이미 나와 있거든요. 그럼 철도가 신도시로 들어갈까요? 막 저 산으로 갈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공장도 다 나와 있어요. 조감도가. 뭐 저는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죠. 공장 입지를 아니까 입지 환경이 아무데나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걸 보면 그 주변으로 도로가 날 만한 곳으로, 철도가 날 만한 곳으로 그런 농지를 한다면 솔직히 대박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은퇴한 사람들은 저하고 이제 다시 또, 예, 저도 이제 뭐 공이 오공팔에 사사이일 핸드폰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예, 저는 아예 은퇴한다 그러면 멀리 시골 못 가잖아요. 용인 정도? 이제 원삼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가요. 원삼면. 이나 삼성이 들어가는 이동읍, 남사읍, 거긴 또 아파트도 싸. 그런 것들은 토지, 이런 것들은 아까 일억 정도, 일억 정도 가지고 지금은 그게 많이 안 나지만 그건 수요가 증가할 거라는 거는 아까 실리콘밸리나 가오슝이나 대만 사례를 보면 그건 분명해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국민 평형이었던 삼십 평 아파트 시대가 이제 끝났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십 년간 가장 많이 오른 아파트 평수는 삼십 평대가 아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어떤 평수의 아파트를 사는 게 좋을까요?
네, 그게요. 그건 어렵지 않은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구와 소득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음.
자, 우선 인당 열 평 정도가 주거 실태조사 자료예요.
그러니까 식구가 두 명이면 이십 평이 맞아요. 이게 좀 이해가 됐죠.
네네.
그리고 지금은 일 인 가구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그 수요가 증가하는 거 맞죠. 하나씩. 좀 이해가 되나요? 그러니까 적정한 주거 면적은 인당 열 평이다. 오늘 이걸 기억하면 예측이 어렵지 않다고요. 두 번째는 일 인 가구가 증가한다. 요거 이해 맞잖아요. 예, 이건 그, 아, 그 수요가 증가하겠구나.
네네.
아, 수요가 증가하니까 그게 많이 오르겠죠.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놓치는 게 있어요. 예외가 있어요. 고소득자가 인당 주거 면적이 넓을까요? 저소득자가 넓을까요?
그럼 당연히 고소득자가 높겠죠.
고소득, 고소득자들은 일본이나 미국, 미국은 십오 평이에요.
네.
그러니까 소득이 높을수록 사람들은 꼭 열 평을 안 가요. 예, 저도 사실은 큰 평수에 살았고 이랬거든요. 좋아요. 그건 뭐 그 얘기 하려는 게 아니. 그래서 우리나라 평균 소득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삼만 육천 불이죠. 근데 서울 사람들은 삼만 육천 불 더 이상 되겠죠. 강남은 지금 홍콩이나 싱가포르하고 같이 봐요. 도시국가. 그러니까 집값도 그렇고 소득이 거의 구만 불 이렇게 보고 있어요. 좀 이해되세요? 예, 밀도도 높아요. 인구 밀도, 주거 밀도. 정리하면 강남 사람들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집값이 그렇게 양극화. 우선 편리성을 추구해요. 음, 고급 주택을 추구해요. 그리고 동일시해야 돼요. 주택과 직업과 학력과 내가, 이거는 엘리트 부자가 돼보면 알아요. 내가 서울대 나왔고 나 능력이 있거든. 집이 부자거든. 그럼 그게 모든 게 동일시 되는 곳을 선택해요. 좀 이해가 되셨는지. 서울대 가야 돼요. 능력이 있는데 굳이 안 갈 이유가 없죠. 양구대 가야 돼. 직업도 좋은데 가야 돼. 굳이 가는데 내가 안. 그래서 결론, 소득이 높아지면 인당 주거 면적이 넓어지고 고급화되고 편리성을 추구한다. 단지 내에서 다 끝내야 돼요. 수영장 있어야 돼요. 골프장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학교 다 끝내야 돼요. 이게 원스톱 서비스라고 좀 볼 수 있죠. 그 정원도 산책도 여기서 끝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곳들이 지금 그런 의미에서 예, 전체적인 트렌드는 일 인 가구가 줄어들고 소득도 증가하지 않아요. 좀 이렇게 스물 몇 평이 알짜 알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가성비. 그러나 소득이 높은 사람은 추구하는 행복 가치가 달라요. 예, 돈을 쓰더라도 내가 얻는 행복의 가치가 크다면 돈이 있는데 뭐를 막 대형을 안 사고 트렌드가 이십 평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강남은 지금도 사십 평이 가장 평당 가격이 비싸요.
음.
그리고 소득이 높아지면 오십 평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얘기는 반은 맞아. 전체적인 트렌드, 문화와 그들만의 리그라고 말하는, 저도 그 표현을 좋아하지 않는데, 초부자들은 이 중산층의 삶과 문화와 전혀 달라요, 상관이. 그래서 그거는, 그래서 외국 같은 데는 초부자들이 사는 주택의 가격에 민감하지 않아요. 막 그걸 뭐 평당 십억을 해도 막 그게 우리는 그게 이제 계속 공표가 되고 저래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전혀 다. 그리고 제가 저도 살아보니까 주택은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직업 소득과 함께 가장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에 동의합니까? 어떤 주택에 사느냐가 우리 가족이 다 같이 행복한, 그래서 최고의 행복한 걸 선택해요. 최적한 걸. 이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되게 뭐 강남 살아봤더니 별거 없다. 강남에 재건축 사는데 뭐 지만 나오고 이러는데 뭐가 비싸냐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만 보는 거지. 그건 새 아파트가 될 걸 가정하고 좀 기다리고 있는 거지. 재건축이 좋아서 앉아 있는 건 아니죠. 그리고 압구정에 빌라라도 살아봐요. 강남에. 그러면 왜 강남이라고 말하는지 제가 저희 후배들 전문가들 보고 뭐 강남 막 거품 많다 빠진다 하는데 제가 뭐라 해요. 이름 많이 유튜브 유명한 사람이 걔들은 강남에 걔들이란다. 안 살아요. 살아보지도 않고 강남을 얘기해요. 비싸니 싸니 사도 되니. 이거 굉장히 우리 네티즌들이 들으면 놀랄 일 아니에요. 제가 알고 있기로 전문가 중에 강남 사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교수분 딱 한 명 있어요. 아, 이게 이 얘기하는 이유는 살아보면 설명할 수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그래서 이게 지금 다시 꿀팁을 드리면 저는 압구정을 가고 싶다면 강남, 그래서 제가 오피스텔이나 빌라라도 사고 들어와라 이 말이에요. 살아보면 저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여기에 사는지 만족하는지 나의 꿈이 좀 절실해져요. 그런데 강남과 외곽에서 떨어져서 자꾸 강남 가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게 현실화 되겠습니까? Step by step으로. 저는 그거 좋아해요. 제가 예를 하나 들면 음, 제가 참 잘한 것 같은데 두 가지가 제 유튜브에 저희 쪽에도 있어요. 고종완 티비 부동산에 있는 그대로 다. 제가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이 년 전부터 오를 때 저는 그 옆에 현대 연림이나 빌라 사라고 그랬어요. 아파트 오르는데 빌라가 안 오를까 옆에? 오릅니다. 땅값이 오르니까. 그래서 그것도 그리 올랐고 십오억 샀던 게 삼십억이 됐으니까 물론 아파트는 오십억이 됐지만 괜찮지 않아요? 한 오억 전세 끼고 샀는데 그래도 한 삼십억이 됐으면 한 이, 삼 년간 잘한 투자죠. 이거 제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부동산의 시장 작동 원리고 가격 발생 형성 결정 원리예요.
그 다음에 양재천 제가 많이, 제가 양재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걷고. 그 천변에 다 빌라 많았잖아요, 원래. 그리고 좋아지잖아요. 양재역이 앞으로 지티엑스 들어가고 또 거기에 예, 삼성과 알앤디가 들어가. 알앤디 들어가면 그 소득자가 높은 사람이 올 거라는 거는 학교 좋아질 거라는 그 천재들 자녀가 오는데 그 우면동 양재동 학교가 안 좋아질까요? 지금보단 좋아지겠죠. 제가 그 다음에 수서, 수서 같은데. 예, 지금 근데 앞으로 이런 변화는 일어납니다. 그리고 용산에 제가 숙대 앞이나 가롤뚝에 그 그런 데 빌라 많이 추천했거든요. 노후에 거기가 이제 한강도 보이기도 하고 공원이 들어서니까 그 귀신 나올 것 같았는데 왜 사냐고 했지만 용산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한강변 주변이 여기서부터 한강 주변에서 보물이 엄청 많아요. 한강 아까 이십 퍼센트 차이 나는 한강 보는 값이 십오억이라 그랬잖아요. 짝 보는 게. 예, 이것만 생각해도 저는 양평과 가평과 또 남양주를 한 이유도 아시겠죠? 또 그런 것들을 하면 아까 투자할 때는 또 실리콘밸리도 있고 지티에스 이렇게 이게 돈이 없어 못해요. 할 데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경매, 싸게 사는 요거 하나 저도 도와드릴게요. 우리 여기 아시아경제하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사이다 경제하고 말자면 우리 사이다 경제하고도 기회 되면 이건 뭐 엄청나요.
사이다 괜찮. <laughs> 네네.
예, 그리고 사자마자 돈 버는 게 아니라 오 년, 십 년을 바라본다면 변화될 것이 너무 많다. 그 대신 제가 다른 유튜브에서 하는 거 벌써 놀랄 일이 있는데 서울에 집을 팔고 뭐 어디 지방에 가서 뭐 상가를 샀더니 월세 수익이 많이 나. 이거 정말 하면 안 됩니다. 은퇴자는 서울에 있는 서울 집 팔면 십 년이 안 됩니다. 서울 집값을 능가할 곳이 없습니다. 전세로 줘. 서울 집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두 배 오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근데 내려가면 두 배가 안 돼요. 저도 고향이 진주고 하동이 이리 가면 안 됩니다. 부산마저도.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산업이 발전, 소득이 증가하지 않는데 그거 가면 막 꼬마 빌딩 사가지고 그 월, 상가 월세 많이 나오는 건 맞아요. 상가주택. 근데 그리 하면 안 돼요. 예, 저희 친구들은 철저하게 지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서울을 능가할 곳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하더라도 예, 전세 금을 가지고 그곳에서 저는 차라리 지방은 전세 사는 게 나아요. 집도 새 집도 빈 게 많은데 굳이 내 이름으로 살 이유가 뭐가 있어요? 돈 버는 게 최고거든요. 예, 저는 그런 의미에서 서울의 부동산은 아파트나 이거는 십 년간은 움직이면 안 된다. 그 이후에 최소한 움직이더라도 아까 상가주택이나 저는 이제 꼬마 빌딩 시대가 올 거거든요. 그것도 새로운 역세권 주변에 사는 건 괜찮아요.
음, 그거는 이제 일부가 그런 거는 철저히 아까 성장지역, 핵심 입지. 예, 그리고 월세가 지금 덜 나오더라도 그거는 고민하면 안 돼요. 어차피 월세가 올라가는 지역에 자꾸 현재를 보니까 그래. 미래 변화를 보면 뭐 지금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생활비는 더 필요한 거죠. 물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월급 마냥 월세가 나오는 곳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 월세가 나오는 게 지방이고 뭐 지방대 국립대 부근이 좋다. 이거 진짜 큰일 나요. 예, 이 가격이 올라야 돼요. 저희 가격이 오르려면 미래의 변화가 많아야 되고 땅값이 올라야 돼요. 이 원리는 진리예요. 땅값이 오르고 있는지 아닌지는 두 가지. 공시지가 변동률, 지가 변동률. 그리고 우리 동네에 가장 땅값이 비싼 지역이 어딘지를 알아야 되고, 어렵지 않아요. 아까 우리나라 제일 비싼 거 알았죠. 그곳을 딱 중심으로 보고 핵심 입지이고 위, 위치는 점이에요. 그걸 두고 점과 점을 연결하면 선이 돼. 선은 길이라. 그래서 요 동선이 움직이는 곳을 딱 보고 이 라인에서 사야 돼. 굉장히 중요한. 그 다음에 선에도 없어. 그러니까 가로수가 있으면 세로수로 간다든지. 그 다음에 그 블록, 면으로 가야 돼. 어디든지 면이 있어. 사람들이 몰리는. 그걸 벗어나면 안 돼. 그게 사백 미터라. 서울 같으면. 그래서 앞으로 공부를 모르겠어요. 우리 사이다 경제하고 제가 이런 거나 세미나 같은 것들 한번 하면 서울을 놓고 보면 너무 많아. 서울에 역세권 상권이 이백삼십 개가 있어. 그거 다 돌아다니는데 또 일 년 걸려. 근데 그걸 다 돌아다닐 필요는 없지만 한 사십 군데가 있어. 이게 대박나 대박나 이게 좋아지는데. 그런데 매물을 찾아서 한다면 노후 준비는 그냥 걱정 없다. 샀다 팔았다 주식처럼 그럴 일이 아니고 월세 나오고 월세가 올라가고 땅값이 오르는 그건 제 전공. 그게 리얼티고라고 제가 특허를 받아서 조만간 공개하려고 해요.
네, 부동산 시장 지금은 약간 혼란스러운 것 같은데 또 말씀 들어보니까 올해부터 본격적인 또 슈퍼사이클이 시작된다고 하셨고 거기에 대한 근거를 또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셨고 꼭 강남이 아니더라도 또 주목할 만한 지역 다양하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지역을 중심으로 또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 꼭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북에 많고 서울에 많고.
지금까지 고종완 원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